문래동 기계단지 붕괴, 현장은 절박한 상황. 어디를 말할까요? 바로 이곳입니다. 서울의 영등포구 문래동. 일반적으로 기계단지라고 하기도 하고요, 금속단지라고 하기도 합니다. 여기서는요, 쇠를 가지고 다루는 것은 다 다룹니다. 저도 기자 시절에 여기 취재를 가봤는데요, 진짜 충격적이에요. 어느 정도 충격적인가 하면요, 못 만드는 게 없습니다. 심지어 말입니다. 자동차 부속품에서부터 시작해서요, 우주선 있죠, 누리호. 누리호의 부품까지도 만들어내는 게 이 영등포에 있는 문래동 기계단지입니다. 그 기계단지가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느냐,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뭐 얼마 크지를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역사를 보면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조성이 됐습니다. 그러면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지금 계속 쌓여 있다는 거잖아요. 그 기술이. 연간 생산액이 일조 이천억 원이나 돼요. 적지 않습니다. 부지가 오십만 제곱미터 정도 되고요. 천여 개 기업이 다닥다닥 다닥 붙어 있으면서 삼천육백 명이 근무합니다. 문제는 나이가 자꾸 자꾸 들어가는 것도 문제긴 해요. 사업주 평균 연령이 오십팔 세예요. 여기에 도시가 자꾸 발전을 하니까 여기에 들어가 있는 사람이 임차가 많습니다. 임차가 구십 퍼센트입니다. 이십 평 이하 소규모 공장, 공장이 육십육 퍼센트고요. 문제는 도시 발전 때문에 이게 재개발 이슈가 자꾸 생기는 거예요. 재개발 이슈가. 영등포니까 문래동이니까 가깝잖아요. 게다가 지하철역에서 내리면 얼마 되지 않는 곳에 있습니다. 그러니 말입니다. 이게 예, 재개발 이슈가 커지면서 이거 앞으로 굉장히 위험하게 되는 것은 아닌가, 뭐 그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는 실정이에요. 심지어 시장에서는요, 영등포 구청이 이걸 통째로 그대로 떠다가 김포 쪽으로 옮기려고 했어요. 김포 쪽으로. 근데 그것도 여의치 않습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예, 지금 문래동의 기계단지가 진짜 어렵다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이거 말입니다. 제가 봐서는요, 정부의 정책이 제대로 이런데 바로 정책이 나와야 돼요.
미친놈 정책처럼 원전을 줄이겠다, 태양광을 늘리겠다, 풍력을 늘리겠다, 병신 같은 정책 쓰지 말고요. 지금 이 예, 문래동 기계단지를 어떻게 하면 보존해서 이들이 말입니다. 이들이 대한민국 미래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 고민해 봐야 되는 거, 저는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그게 지금 필요한 정책이라고 봅니다. 왜 제가 그렇게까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나 하면요. 이거 한번 보세요. 이 문래동 기계단지에서 못 만드는 부품이 없다니까요. 이차 전지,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이차 전지 공정용 특수기어를 납품하기도 하고 있고요. 반도체에서는요. 반도체 피씨비, 인쇄회로 기판입니다. 피씨비용 비철금속 소재를 만들기도 하고요. 누리호에 예, 내열강 볼트에 쓰이는 육각 청동 소재도 만들기도 하고요. 선박이나 건설에서 쓰는 볼트, 예, 볼트를 만드는데 이거 말입니다. 볼트를 만드는 핵심 설비가 포머예요. 이 포머의 핵심 설비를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그 정도로 대단해요. 게다가 이 경쟁력 하나가 엄청납니다. 어느 정도의 경쟁력이냐? 여러분, 다른 데서 이거를 만들려고 그러면요. 예를 들어 산업단지에서 만든다. 그러면 석 달 열흘이 걸려도 못 만든다고 합니다. 석 달 열흘이 걸려도. 그런데 여기서 만들면요. 많이 걸리면 삼 일, 삼 일에서 칠 일이면 다 만든다는 거예요. 왜? 문래동 기계단지의 핵심 경쟁력이 바로 이거거든요. 설계, 가공, 열처리, 도금 모든 공정이 반경 일 킬로미터 안에 다 있습니다. 반경 일 킬로미터 안에. 그러니까 자전거 타고 다니면서 여기서 한번 끝난 거 저기 가서 맡기고 저기서 끝난 거 저기 가서 맡기면 다 끝난다는 뜻이에요. 바로 이런 게 대한민국의 경쟁력 아니겠습니까? 저는 이런 경쟁력을 제대로 살려야 지금 대한민국이 그나마 명맥을 유지하면서 대한민국이라는 단어를 쓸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이런 게 무너지잖아요. 그러면 이 모든 것이 중국에 다 가야 돼요. 그러면 중국에 가면 이제는 중국이 언제 만들어주는지 기다려야만 하잖아요. 예, 저는 이런 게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저는 예, 정부의 정책 자체가 아주 뚜렷하고 명확하게 시장을 자꾸 만들어주는, 이것은요 시장에 개입해도 되거든요. 새로운 시장을 만들어주는 거기 때문에. 아니 뭐 청계천 공구상가도 옮겼지만 이거 다 망하고 있죠. 안, 안 옮기는 거예요. 거기 있는 사람들이. 게다가 충무로 인쇄골목도 이거 이전하려고 하는데 안 가요 사람들이. 예, 파주에 출판단지도 만들어 놨지만 안 간단 말입니다. 문래동 기계단지도 이게 안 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갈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서 정책적 배려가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들이 말입니다. 줄줄이 설계업체도 무너지고 가공업체도 무너지고 열처리업체도 무너지고 도금업체도 무너지면서 문래동 기계단지가 다 붕괴하는 그런 사태가 맞아, 예, 맞들어, 맞닥뜨리지 않을까. 저는 그런 두려움도 있습니다. 정부의 정책이라는 게 바로 이런 데서 필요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런 것을 너무 무시해버리니까 정책이 완전히 개떡 같아지고요. 정치만 거기에 살아있잖아요. 전혀 말입니다. 표가 안 되면 정책을 안 쓴다고 하니 그게 뭐 말이 되겠습니까? 그게 지금의 현실입니다. 여러분, 서울 영등포구에 있는 문래동 기계단지 엄청난 곳입니다. 거기서는 못 만드는 것이 없어요. 자동차의 부품 하나부터 시작했어요. 누리호, 우주선의 부품까지 만드는 게 문래동 기계단지입니다. 그런데 이 기계단지가 재개발에 밀려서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정부는 보고만 있습니다. 답답합니다. 표가 되면 이렇게 안 하겠죠. 표가 안 되니까 보고만 있을 뿐이라서 대한민국 경제가 죽어나가는 것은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이게 뿌리 기업이거든요. 뿌리 기업들이 잘 뿌리를 내려놔야지 우리가 위급할 때 뭐든지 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뿌리 기업이 없어지면 중국 가서 구걸해야 됩니다. 우리가 꼭 그렇게 해야 됩니까? 지금 권력자들, 국가 지도자들 제발 정신 차려서 대한민국이 위대하게 되는 곳에 정신을 쏟아야 돼요. 그렇지 않고 말입니다. 정치 싸움이나 해대면 후세에 비난을 받지, 당연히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요즘 보면 너무너무 답답하다, 그런 생각을 진짜로 지울 수가 없습니다.